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세금이 들어간 한자 어, 세 번째 시간인데요. 금속을 금속 상태를 나타내는 한자, 금속이 어떤 상태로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배우시겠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마지막 시간입니다. 세금 부수 다 한번 우리가 오늘도 외워볼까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쇠불릴 단, 쇠불릴 련, 쇠 부어 만들 주, 도금할 도. 자, 쇠를 뭔가 녹여서 만드는 것, 도금하는 것, 이런 한자들이 좀 있어요. 거기다 뭘 새기고 기록하고 섞고 날카롭게 만들고 둔하게 만들고 둔하게 만들고 녹이고 이런 식으로 쇠를 갖다가 어떤 상태로 만드는 한자들을 좀 배우실게요. 그래서 쇠불릴 단, 쇠를 불린다는 건 뜨겁게 만들어서 내가 뭘로 만들지 거푸집에 넣을 것을 다 녹여서 이제 틀로 넣게끔 만드는 작업인데, 여기에 보시면 단, 층계, 점점 점점 온도를 변화시키면서 한다고 하죠. 그래서 층계단, 어떤 단계를 거친다 이렇게 외우시면 단련인데, 체력도 처음에는 내가 팔굽혀펴기 하나 하다가 나중에 열 개 하다가 백 개까지 가는 것처럼 뭔가를 쇠를 점점점 단계별로 하는 것처럼 몸을 체력 단련하다 이렇게 많이 표현하죠. 자, 그 다음 불릴련도 똑같습니다. 가려가면서 합니다. 아무거나 하지 않고. 그래서 단련하다 똑같고요. 수련하다, 연마하다. 그래서 련이 앞에 오면 연자예요. 갈마자 집어넣어서 연마하다, 수련하다, 닦다 이런 말로 쓴다는 거 유념해서 보시면 아주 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쇠 부어 만들 주자 한번 볼까요? 쇠금을 쓰고 뒤에 있는 한자가 주발음 돼서 조심하셔야 되는데 원래 목숨 숫자잖아요. 자, 목숨 숨 장수하다는 말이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한자입니다. 쇠로 만든 제품 오래 가지요. 그래서 오랫동안 갈 수 있게끔 만드는 제품, 쇠로 뭔가를 만든다. 오래 걸리기도 한다. 이렇게 하셔서 주조하다, 만들 조자입니다. 주물이다. 그 쇠 녹인 걸로 물건 만들다. 그걸로 돈 만든다. 이렇게 해서 쇠를 녹여서 그걸 부어서 모양 틀로 만들어서 뭔가 만드는 건데 오래 걸리기도 하고 만들어 놓으면 오래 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주조, 주물, 주화 이렇게 씁니다. 주발음 좀 조심하세요. 자, 도금할 도자 뒤에 법도도. 자, 금을 입히는 건데 입히는 공식이 있겠죠. 제 친구 중에 썬팅을 하는 친구가 있어요. 정말 기술이 좋아서 손님이 너무 많아서 재벌됐는데요. 정말 잘 만듭니다. 정말 잘해요. 기포 하나도 없이 쫙 이렇게 한 번에 하는 기술이겠죠. 이렇게 금을 위에 덮이는 것도 얼마나 기술과 그 나름의 규칙이 있겠습니까? 배합도 있겠고 규칙이 있다. 도금할 도, 그다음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니고 아무거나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규칙이 있었겠죠. 도금입니다. 그래서 너무 잘 되면 이게 금인지 도금인 건지 알 수 없죠? <laughs> 잘 봐야 되죠.
자, 쇠금, 단단한 쇠에 이름을 새겨놓습니다. 오래 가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목걸이 같은 거나 어디에 대고 이름을 새기는 작업인데요. 좌우명이라고 해서 우리 책상 옆에 오른쪽에 딱 이렇게 내 좌우명을 걸어놓고, 비명, 비석에다가 뭔가를 새겨놓고, 내 마음에 새겨놓고, 새긴다는 것은 여러분 어때요? 절대 잊지 않겠다. 죽어서도 잊지 않겠다. 내 마음에 항상 두겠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저는 제 좌우명이 인생 장학생으로 살겠다. <laughs> 이런 거 마음에 두고 살거든요. 이왕에 사는 거 멋지게 살겠다는 의미예요. 여러 가지도 있고 제일 좋아하는 고사성어는 저 같은 경우는 각자 묻히거든요. 어, 뿔이 있는 자는 이가 없다라고 해서 사람은 다 가질 수 없다. 욕심 부리지 말자. 이렇게 가진 거에 감사하자. 이런 의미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제가 좋아하는 건 각자 무치. 그 다음에 인생의 장학생으로 살자. <laughs> 이렇게 제가 조금 좌우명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은 좌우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자, 좌우명 새겨놓고 삽니다. 자, 그 다음 기록할 녹자, 록 발음입니다. 나무 깎을 녹자가 발음을 하고 앞에다가 세금을 집어넣어서 날카로운 도구로 기록하고 새겨놓고 또 넣고 이렇게 하는 작업인데요. 녹화하다, 그림을 기록하는 게 녹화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기록하다, 기, 기록하는 거죠. 쓰는 거, 등록하다. 어, 뭔가 기록물을 올려놓는 거, 목록이다. 눈에 볼 수 있게 기록해 놓는 거, 어록이다. 말을 써놓는, 정말 많이 쓰는 단어죠. 우리가 풀록만 많이 하는데 솔직히 기록할 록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녹화가 있으면 음성을 뭐 합니다. 녹음을 해야 되죠. 자, 두 가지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녹화하고 마이크 놓고 녹, 녹음하고 동시에 해서 또 편집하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을 주신 이렇게 영상 보게끔 하는데요. 녹화라는 말, 그림을 기록하다. 좀 특이하죠? 자, 섞일 착자, 어려운 상급자인데요. 옛 석자가 또 착 발음하니까 어렵고 발음 문제도 힘들고 그렇습니다. 쇠가 순수 좋은 쇠, 좀 질이 나쁜 쇠 여러 가지들이 옛날에는 다 땅 밑에 섞여 있었어. 이렇게 외우시면 어떨까요? 그래서 많은 쇠 제품들이 이것저것 다 옛날엔 섞여 있었어. 그걸 불순물을 빼서 좋은 쇠, 중간 쇠, 하이, 상중하 나눠서 우리가 하는 거잖아요. 착각하다, 섞여 있어서 뭔가 판단하기가 힘들다. 착란, 섞여서 어지럽다. 섞여봤다. 정확히 보지 못한 거죠. 착오가 있어. 뭔가 자꾸 어긋나게 내가 이해를 했다. 착잡하다. 다 섞여 있다. 이런 식으로 섞이다는 혼란하고 정리되지 않는 그런 말로 많이 쓰네요. 착각, 착란, 착시, 착오, 착잡. 보기만 해도 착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날카로울 예자 보시면 세금에다가 뒤에 있는 한자가 바꿀 태자인데요. 무딘 쇠였어요. 그런데 날카롭게 바꿨습니다. 날카롭다라는 표현 한자를 보시면 예민하다, 예리하다, 첨예하다, 아주 날카롭게 본다는 건데 그냥 그냥 넘어가지 않고 날카롭게 하나하나 하나까지도 다 분석하고 지적하고 왜 그런지 보는 참 힘들고 살게 <laughs> 예민하다, 예리하다, 첨예하다. 날카롭다는 표현은 어, 때로는 이런 게 장점일 수 있지만 장점보단 단점일 때가 많죠. 사는 게 어떻게 이렇게 맨날 예리하게 삽니까? 그냥 대강대강 살 때가 편할 때가 있는데요. 때로는 예리해야 되겠지만 예리는 한 삼, 그 다음에 무디게 그냥 넘어가는 건 칠 해야 속이 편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 무디입니다. 이제 무디. 너무 또 무디어도 문제죠. 여기에 싹틀둔이라는 한자가 진칠둔이라고 하네요. 싹틀둔, 싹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둔 발음을 하고 쇠가 무디입니다. 둔감하다, 둔재다, 우둔하다, 둔탁하다. 아까 날카로울 예자와 반대어인데요. 보기만 해도 참 둔하죠. <laughs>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둔한 게 너무 인생에 있으면 정말 답답하지요. 그래서 둔은 또 여기도 삼. 약간 빠릿빠릿한 건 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 조화를 잘 이루는 걸 중용이라고 합니다. <laughs> 둔감, 둔재, 우둔, 둔탁, 때로는 좀 무디게, 남의 단점 볼 땐 좀 무디게 하고 장점은 좀 예리하게 보시면 그게 인생의 명언인데요. 남의 좀 나쁜 점 둔하게 둔하게 보시면 됩니다. 좋은 점은 아주 분석하면서 배우려고 하면 되겠지요. 자, 그 다음 녹일소자 보시면 앞에 세금이고 초 발음이 어떻게 됐습니까? 소 발음이 됐습니다. 쇠를 녹여서 씁니다. 어떻게 쓰냐? 쇠를 녹여서 여기다 소침, 어, 어떤 하고 싶은 의욕이 점점점 없어지는 것도 이렇게 씁니다. 어, 쇠를 녹인다 소금, 쇠, 의욕이 없어지다 소침, 이런 말이 있는데요. 녹일소 발음 뭐 그대로 하시고 높은 급수예요. 많이 쓰는 한자는 아닙니다. 녹일 용자 볼게요. 세금에다가 용 발음 해가지고 용광로, 용암, 용접. 저 아버지가 좀 공사도 하시고 좀 재주가 있으셨는데요. 용접하는 모습 많이 봤고요. 정말 뚝딱뚝딱 뭔가를 잘 만드세요. <laughs> 진짜로. 근데 용접하시고 나면 안경 꼭 쓰셔야 되는데 급할 때 또 성질이 급하셔서 눈 아프셨다가 이렇게 또 찜질하는 모습도 몇 번 봤는데요. 용접, 쇠 녹이는 작업이죠. 용암, 용광로 이럴 때 쇠가 녹임료. 이 뒤에 있는 걸 발음만 봐야지 많이 많이 해석하시면 괜히 해석이 어려워집니다. 쇠금은 금속과 관련된 거다. 뒤에는 발음이다. 단어는 이런 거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는 게 최고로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금 들어간 부수 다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